가시죠. 자! 이번 경기는 우리 국내 그웬 숙련도로 따졌을 때 1등 저스틴 세이버님 모셨습니다. 저스틴 세이버 선수 입장. 아, 정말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와. 자, 저스틴 세이버 선수 룬 한번 보겠습니다. 칼날비, 돌발일격, 절대집중, 폭풍의 결집, 시야 사냥의 증표, 궁극의 사냥꾼. 정말 공격적인 그웬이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정말 공격적으로 스노우볼을 굴리겠다는 룬에서부터 이제 보이죠? 룬 특성에서부터 보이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심지어 스펠까지 엄청나게 공격적인 그웬. 저스틴 세이버 선수 역시 국내 그웬 1위 숙련도를 가질 만한 사람입니다. 가질 만한 분입니다. 여기서부터 자, 플레이를 기대해보도록 하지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혹시 제 노래보다 노래소리가 더 크진 않죠, 여러분들? 이 정도면 되겠다. 아, 네, 선운행님 줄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일단 처음에 1렙부터 라인 주도권 잡아주면서 카밀을 압박해주시는 모습 매우 인상적이죠. 그렇죠. Q까지 맞춰주시면서. 그렇죠. 일단은 브라이어가 조금 안 보여가지고 조금 위험할 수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으로 딜교로 압박해주시는 모습. 벌써부터 상대 top이 부담을 느끼고 있어요. 자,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우리 저스틴 세이버 선수. 저스틴 세이버 선수의 나왔습니다.
아이고, 아깝습니다. 자, 이 전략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사나이답게 이제 갱을 오면은 오히려 한 명을 데려간다라는 전략이었는데 아쉽게도 아다리가 살짝 안 맞아서 실패했어요. 하필 이 타이밍에 카밀 배리어도 돌았고 하필이면 카밀이 플래시를 들어가지고 대처가 잘 된 모습이죠. 아쉽네요. 예. 하지만 괜찮습니다. 고작 이런 걸로 넘어지시면은 괜히 국내 그웬 숙련도가 1등의 타이틀을 따려고 하시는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로 부러지지 않습니다. 이 정도는 뭐냐? 사소해. 자, 우리 그리고 벨베스 친구가 역갱은 실패했어도 이렇게 라인을 유지해가지고 우리 저스틴세이버 선수를 키워주는 아주 좋은 전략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주제 파악은 하네요, 정글이. 또 죽어준 건 아쉽지만. 가위질 찰지고요. 자, 지금 보였어요, 미니맵에. 미니맵에 브라이어 보였습니다, 저스틴 선수. 우리 저스틴세이버 선수의 선택은? 아이고, 진짜 아깝네요. 아, 이게 억가가 좀 심한데, 와, 이게 좀 데려가나 순간 했습니다. 예. 아쉽지만 근데 스펠이 없어가지고, 가위질 스택도 사라진 상태라서, 어떻게 대처가 안 되죠, 이거는. 심지어 CC기가 계속 연계가 돼가지고 반응 자체가 안 되고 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부시에 잘 숨었는데, 브라이어가 집요하네요, 이거는. 예. 하지만 이 정도로 부러지면은 절대 아니죠. 이 정도로 부러지지 않습니다. 이 정도 억가는 우리 저스틴세이버 선수에게는 정말 사소하거든요. 자, 그래도 저스틴세이버 선수 갱을 당하긴 했어도 계속 라인 관리를 해주면서 라인을 다 챙겨주는 모습. 이러면은 사실상 갱을 좀 당하더라도 top이 엄청나게 큰 타격을 입지는 않아요. 아마 이거를 기반으로 잘 불릴 것 같습니다. CS도 지금 갱을 두 번이나 왔는데도 불구하고 압도하고 있는 모습. 아주 좋아요. 와, 잠깐만요. 와. 자, 나왔습니다.
저스틴세이버 선수 여기서 라인을 미는 척을 하면서 카밀이 들어오게 유도를 해주면서 갈고리까지 빼주고 확정적으로 바로 킬각. 갈고리 빠지자마자. 이겁니다! 이겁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예. 이거는 해설위원이 된 느낌으로 가볼게요. 예. 자, 저스틴세이버 선수 지금 무슨 각을 보고 있어요? 일단 딜교를 해요. 자, 카밀 갈고리 빠지자마자 궁극기 스펠 다 박아주면서 킬각! 이거예요! 이게 국내 그웬 숙련도 장인 저스틴세이버 선수예요. 와, 정말로 대단한 킬각입니다. 아무도 예상할 수 없었던 킬각. 와, 그저 놀랍습니다. 대황 세이버! 야! 정말 맛있는 킬각이죠. 여기서 약간 해설위원이 좀 같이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그죠? 약간 제가 이렇게 딱 쳐주면은, 제가 이렇게 딱 쳐주면은 딱 옆에서 아치고 어치는 약간 그런 사람 한 명 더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텐데, 까비. 제가 약간 롤챔스 느낌으로 하고 있어서 인정하시죠? 자, 저스틴세이버 선수 포탑 방패까지 아주 깔끔하게 먹어주면서 카밀 너무 당황해가지고 지금 2도 포탑에 탈라다가 못 탔어요, 카밀 선수. 예. 아, 저스틴세이버 선수 집을 안 가시나요? 어? 이거 위험한 거 아닌가요? 아이고야. 와! 와! 뭡니까 대체? 저스틴세이버 선수 포탑 방패도 먹었고 이제 슬슬 집을 가야 할 타이밍인데요. 예. 이 라인을 얼른 빨리 받고 집을 가야 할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집을 안 가고 오히려 들어가십니다? 어? 정말 위험한 상황이에요? 브라이어까지 왔고 카서스 궁까지. 이거 정말 위험해요? 우와! 아니 그 와중에 데려간다고! 이 선수, 와! 다시 보겠습니다. 와, 이 선수 다시 보겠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뭡니까 도대체? 아니 이 선수, 아, 이걸 빼야 하는 상황인데 오히려 들어가고 있어요? 심지어 여기서 브라이어가 오고 카서스 궁지원까지? 이거 정말 위험해요. 이거 죽었죠? 우와, 근데 이걸 데려간다고 이각을 보고 있었군요. 저스틴세이버 선수. 와, 정말 날카롭고 매서운 선수예요. 와, 정말 날카롭고 매서운 선수입니다. 대한민국 그웬 장인의 미래가 정말 밝은 것 같습니다. 이런 선수들을 봐오면서 느끼는 거지만, 와, 진짜 역시 그웬 장인, 어? 야, 역시 그웬 장인 출신이라 그런지 숙련도가 일반 선수들하고 남달라요. 예. 자, 여기서 전령 시야를 한번 확인을 해주고요. 오히려 이 상황에서 들어간다라. 와, 정말 과감해요, 이 선수. 우와! 이게 지금 벨베스가 따라오기가 정말 애매한 상황이 있거든요? 이 상황에서 위험할 수도 있는 걸 과감하게 들어가가지고 브라이어 피를 먼저 까준다라. 와, 훌륭합니다. 심지어 킬각까지. 와우. 이게 어떻게 영혼이 없는 거지? 이거 내가 캠 키고 봐야겠네. 안 되겠네. 자, 저스틴세이버 선수 다시 라인 복귀를 하면서 라인 복귀를 하고 있고요. 전령 시야를 한번 확인해줍니다. 이거는 들어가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는 상황에서 들어갑니다? 아니, 오히려 들어가서 킬각을 봅니다? 어? 카밀까지 내쫓아주고 브라이어 샷 쳐주면서 전령까지 깔끔하게 정글 챙겨줍니다. 와, 이거 판단력이 아주 날카롭고 과감한 선수예요. 와, 보통 이런 판단을 이렇게 날카롭게 하기가 힘든데, 와, 이 선수 정말 물건입니다, 물건. 예. 이게 근데 어떻게 국어책이지? 아, 근데 이거는 근데 살짝 그럴 순 있는 게, 내가 해설위원 해본 적은 없잖아. 약간 그냥 지금 분위기 낸다고 생각하고 봐줘라, 그냥, 그리고 우리 롤드컵봉 차올라가지고 또 중사님도 그거 그냥, 감안해주고 보시고 있는데요. 섭섭하네. 아무튼간에 다시 마저 롤드컵 모드로 들어가서, <laughs> 어디 롤드컵 모드로 다시 들어가서, 아, 이거 카운트다운. 아, 이거 카메라 고정 시점. 아니, 옵저버가 지금 잠시만요. 아니, 옵저버가 지금 위치를 잘못 잡아주고 있어요. 진짜 에이스 위치를 잡아줘야 되는데 자꾸 엉뚱한 데로 위치를 잡아줍니다. 자, 저스틴세이버 선수 과감하게 전령 아까 먹었던 거 풀어주시고요. 자, 카밀 이거는 줘야 되죠. 포탑 방패. 그렇죠. 한 칸까지 깔끔하게 주면서 포탑을 과감하게 압박하는 저스틴세이버 선수. 아! 이거 카밀 죽어나가거든요. 계속 이거 버티고 있다가. 카밀 선수 정말 위험해요. 아! 대참사! 아! 아니, 카밀 선수 이걸 왜 안 버렸나요? 아니, 그러게 말이에요. 카밀 선수 이걸 버렸어야 됐는데. 아, 카밀 선수 이걸 버렸어야죠. 아! 상대가 저스틴세이버 선수인데 이걸 안 버리고 뭐합니까 도대체. 아유, 아유, 나 이러니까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것 같네. <laughs> 아무튼 다시 그 시점으로 돌아가서 <laughs> 자, 다시 여기 시점으로 돌아가서 여기서부터 다시 봐드릴게요. 해설진 시점으로. 예. 자, 저스틴세이버 선수 과감하게 아까 잡았던 전령 풀어주시고요. 날카롭게 카밀 압박해주고 있어요, 이 선수. 이러면은 카밀 선수 입장에서는 여차하면 포탑까지 줘야 된다는 생각까지 해야 돼요. 지금 이렇게 억지로 버텨봤자 정말 위험하거든요? 예. 아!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이거는 과감하게 포탑을 줘야 되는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더, 아! 대참사! 대참사! 아! 아, 그러게 카밀 선수 이거를 포탑을 우리 해설진도 좀 줘야 됐을 것 같은 판단을 하고 있었는데 대참사입니다! 대참사! 이걸 왜 안 줍니까, 카밀 선수? 근데 카밀 선수 입장에서 이걸 줘버리면 게임이 아예 답이 없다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빨간 팀의 포탑이
아, 이러면 저스틴세이버 선수를 누가 막습니까? 이 선수 그웬장인 출신이라 이 선수 그웬 한번 풀리면 막기도 힘든데.
게임.
아, 탈주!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진짜 대참사예요. 진짜 대참사. 아, 지금 잠깐 경기 좀 멈춰달랍니다.
아, 네. 뭐라고요? 카밀 선수가 세트장을... 아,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긴급속보입니다. 긴급속보. 지금 카밀 선수가 지금 자기와에 휩쓸려가지고 그냥 경기장을 뛰쳐나갔답니다. 아, 프로 역사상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얼마나 상대팀의 멘탈을 부셔놓은 건가요? 저스틴세이버 선수. 아이고, 그것도 모르고 지금 이 선수 신나게 신나게 뛰어가고 있습니다. 아, 와, 이거 프로 역사상, 와, 이런 경우가 다 있나요? 이런 경우가, 와, 아니, 이런 경우가 다 있나요? 아니, 이런 경우는 여태까지 없지 않았나요? 아이고, 그러니까 말입니다. 뭐 이런 경우가, 와, 근데 저는 여기서 저스틴세이버 선수의 진짜 그 날카로운 각과 과감한 판단에 놀랍니다. 아니, 얼마나 그 판단이 날카롭고 과감하고, 상대가 예측하지 못하는 판단을 했으면은, 아, 상대 탑이, 아, 그러니까 말입니다. 상대 탑이 어떻게 탈주를 합니까? 아, 지금 경기 중인데 말입니다. 와, 이거 프로 역사상, 와, 레전드네요, 레전드. 예. 그냥 어떻게 보면 다른 의미로 레전드긴 하죠. 정말 레전드입니다. 예. 근데 이거 카밀 선수가 나갔으니까 이거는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얼른 파랑팀에게 승리를 정해주고 빨강팀은 과감하게 서렌을 쳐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이 저스틴세이버 선수 절대 못 막거든요. 예. 상대팀 입장에서는 과감하게 서렌을 쳐야 돼요, 이거. 예. 안 그러면 본인들만 더 아파집니다, 본인들만. 그러니까요, 본인들만 더 아파져요. 이거 더 계속 잡고 있으면은.
팀의 포탑이
아, 결국에는 서렌을 쳐버렸군요. 예, 역시 예상대로. GG! 아, 근데 진짜 카밀 선수가 나간 거는, 아, 진짜 이거는, 아, 정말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네요. 그 있을 수 없는 일을 저스틴세이버 선수가 해냅니다. 와, 진짜, 아, 진짜 상대편 카밀 입장에서는 진짜 멘탈이 너무 많이 나갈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말입니다. 저 선수는 이제 프로에서 이제 제명을 당할 거예요. 아이고.
아, 근데 어쩝니까? 상대가 저스틴세이버 선수인 거를 그웬 장인 출신의 프로, 이걸 누가 막습니까? 이거 그웬 밴 안 한 상대 잘못 아니에요? 아, 듣고 보니 맞는 것 같아요. 아니, 그웬 장인 있는데 그웬 밴을, 아, 밴 픽부터 저 지고 들어가네요. GG. 아유, 오늘 경기 잘 봤습니다, 중사님. 아유, 재밌네요. <laughs> 상대 top, 갱 좀 당해줘가지고 희망 고문 좀 주다가, 이제, 희망 고문 좀 줬다고 상대 top 신나가지고 들어오다가 중사님한테 싹둑 싹둑 썰려버리는 모습이, 야, 인상 깊었어요. 야, 역시 이게 진짜 자기 실력 아니고 갱으로 잡은 거면은 살릴 줄을 알아야 되는데, 아, 또 주제 파악 못하고 이제 상대가 누군지도 모르고, 이빨이 날카롭게 서 있는, 호랑이 같은 분한테 딱 그거 자기 자신감 생겨서 들어와가지고 딱 썰려버리고 멘탈 터져서 나가는 모습, 아, 인상 깊었습니다. 잘 봤습니다. GG.